1561년 독일 뉘른베르크 상공에서 수백 명의 시민이 원반과 기둥 모양의 물체들이 충돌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이 기록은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UFO 목격담 중 하나로 목격자들은 하늘에서 불길이 치솟고 금속성 소리가 울려 퍼졌다고 진술했습니다. 1947년 미국 로스웰에서는 미군이 추락한 정체불명의 비행체 잔해를 회수했으며 당시 공식 발표는 기상 관측용 기구라고 밝혔으나 수십 년간 은폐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UFO 목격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2011년 대전 서구에서는 20여 개의 빛나는 비행체가 불꽃을 뿜으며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됐고 서울 청계천 상공에서는 검은색 삼각형 물체가 정지한 채 공중에 떠있는 장면이 촬영됐습니다. 해당 영상은 전문가들에 의해 조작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으나 정체는 여전히 미궁에 빠져 있습니다. 미국 국가정보국 ODNI는 2023년 UFO의 존재를 공식 인정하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2004년부터 2021년까지 미 해군 전투기 조종사들이 포착한 144건의 미확인 비행현상 UAP 중 80%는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에 동시 포착된 물리적 객체였습니다. 특히 2004년 니미츠 항모전단은 초속 4km 11.7로 이동하는 백색 물체를 추적했으며 이는 기존 항공기의 최대 속도보다 15배 이상 빠른 수치입니다. NASA는 인공지능과 고성능 센서를 활용해 UAP 연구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2023년 구성된 독립연구팀은 1년간의 분석 끝에 UAP의 외계 기원을 입증할 증거는 없으나 30%의 사례는 과학적 설명이 불가능하다고 결론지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과 드론의 보급으로 고해상도 영상 확보가 증가했지만 대부분 풍선 드론 광학적 현상으로 확인됐습니다. 과학계는 페르미 역설을 근거로 외계 문명과의 접촉 가능성을 회의적으로 봅니다. 우주적 거리와 에너지 한계 문명 지속 가능성 문제로 인해 외계 생명체의 지구 도달은 극히 낮은 확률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미 국방부는 UAP가 항공 안전과 국가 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며 모든 군인과 조종사에게 즉각적 보고를 의무화했습니다. 현재 NASA는 전담 연구팀을 구성해 UAP 데이터베이스를 구축 중이며 크라우드 소싱을 통해 민간과 협력한 체계적 조사에 나섰습니다. 과거의 음모론에서 벗어나 과학적 접근으로 미스터리의 실체를 규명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